여러분들 혹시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지정한 나라가 어디인지 알고 계신가요? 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지정한 나라가 있어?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그 나라가 어딘데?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나라는 바로 엘살바도르 공화국. 엘살바도르는 중앙아메리카에 위치한 면적 이백십만 사천 헥타르에 우리나라 오분의 일 정도 크기의 아주 작은 나라입니다. 이것만 놓고 보면 막 아기자기하고 귀여울 것 같은 그런 이미지인데 사실 엘살바도르는 깜찍한 땅 크기에 비해 아주 살벌한 국가라고 하죠. 이천십칠 년만 해도 인구 십만 명당 살인 피해자 수가 무려 육십이 점 일 명으로 갱단으로 유명한 멕시코가 기록한 이십 명 정도는 아주 귀여워 보일 정도의 수치였습니다. 하지만 나이브 부켈레라는 사람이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상황이 달라졌는데요. 부켈레는 대통령이 당선되었을 당시 만 삼십칠 세의 젊은 나이였는데 젊은 나이만큼 파격적인 행보를 보여주며 유명세에 올랐죠. 부켈레 대통령은 갱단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대대적으로 갱단을 소탕하는 동시에 이제까지 봤던 다른 정치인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유엔 연설 도중에 셀카를 찍거나 모자를 거꾸로 쓰거나 하면서 세상 힙한 모습으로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죠. 하지만 이런 건 다 애교로 보일 정도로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비트코인을 엘살바도르의 법정화폐로 지정해버린 겁니다. 게다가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할 때마다 비트코인을 구매하고 구매하고 또 구매하면서 벌써 수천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죠. 하지만 최근 세계 삼 위 암호화폐 거래소였던 에프티엑스가 파산하면서 엘살바도르도 국가 부도 위기에 처했다고 하는데, 자 그럼 뭐 늘 일 급 비밀, 나 세상 힙한 남자, 내가 바로 밀레니엄 세대 대통령이야. 엘살바도르 대통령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엘살바도르 사십육 대 대통령 나이브 부켈레, 그는 이천십구 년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대통령에 당선되었다고 합니다. 엘살바도르 대표 정당인 에프엠엘엔이나 아레나 소속이 아님에도 당선되었다는 것은 당시 꽤나 충격적인 일이었다고 하죠. 그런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사실은 부켈레가 당선될 당시 나이가 만 삼십칠 세였다고 하거든요. 뭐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 출마 기준만 해도 만 사십 세가 넘어야 되니 한 나라의 대통령치고는 굉장히 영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아니 어쩌다가 대표 정당의 쟁쟁한 후보들을 놔두고 나이도 어린 양반이 대통령에 당선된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를 살펴보게 되면 먼저 부켈레는 지난 이천십오 년 엘살바도르의 수도 산살바도르의 시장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엘살바도르에는 엠에스 십삼이라는 갱단이 전국적으로 활개치고 있었고 젊은 사람들이 인생 힘들다면서 싹 다 때려치우고 갱단에 들어가는 일이 많았다고 하죠. 뭐 이런 상황은 산살바도르라고 해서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으로 부임한 부켈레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하게 되는데, 야 얘들아, 요즘 왜 이렇게 깡패 새끼들이 많냐? 이거 처리 안 되는 거야? 그런 거야? 아니 우리가 뭔 힘이 있다고 깡패들을 상대합니까? 맞아 죽을 일이 있어요? 땡! 나란 일 하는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하면 쓰나? 좋게 좋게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안 그래? 그 그렇죠. 아니 그래서 어떻게 해결할 건데요? 이때 부켈레는 젊은 층이 갱단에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스케이트보드 공원을 짓는다던가 브레이크 댄스, 그래피티 아트 등 젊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그들이 나쁜 생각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하게 되죠. 이로 인해 부켈레가 시장으로 부임한 지 단 일 년 만에 산살바도르의 범죄율이 십육 퍼센트나 낮아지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시장직을 수행하면서 범죄율을 크게 낮추다 보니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땐 이것만큼 확실한 실적이 없는 거야. 게다가 엘살바도르의 대표 정당이라고 하는 에프엠엘엔과 아레나에선 정경유착은 물론 부정부패의 끝판왕을 달리면서 국민들에게 신뢰를 주지 못하고 있었죠. 결국 국민들은 나이는 조금 어려도 눈에 띄는 성과를 보여준 부켈레를 신뢰하기 시작했고 이천십구 년에 열린 대선에서 과반수 이상의 득표를 얻으면서 대통령이 당선됩니다. 하지만 부켈레 대통령은 약소정당의 출신으로 정치적 기반이 약했기 때문에 부족한 기반을 국민들의 지지로 채우려고 했죠. 그는 먼저 에스엔에스를 통해 국민과 활발하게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아니 에스엔에스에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부켈레 대통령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을 기준 사백사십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가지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팔로워 수를 보유하고 있었기에 그는 국민들이 환장하는 게 뭔지 정확히 알고 있었죠. 이미 범죄율 감소로 지지율 뽕맛 한번 제대로 느껴봤으니 이번에는 국가 전체 범죄율을 감소시키기 위한 정책을 시행합니다. 바로 갱단과의 전쟁. 도대체 엘살바도르의 갱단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길래 이런 정책까지 실행한 건지 살펴보면, 아니 이 나라 인구가 약 육백오십일만 명인데 일 퍼센트가 넘는 칠만 명 정도가 갱단 소속이야. 근데 엘살바도르 경찰이 이만 삼천 명이고 군인이 이만 명이라고 하니 이 둘을 합친 인원보다 많다는 거니까 말 다 했지. 인구의 일 퍼센트가 갱단인 나라라니, 나였으면 어디 나갈 때마다 손발이 덜덜 떨려가지고 돌아다니지도 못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실제로 엘살바도르에서는 갱단이 경찰과 군인 수보다 많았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이 진짜로 벌어지고 있었죠. 먼저 상납금을 제대로 내지 못했다고 살해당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인구 십만 명당 살인 피해자 수가 무려 육십이 점 일 명이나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마음에 안 든다고 죽이고 다른 갱들이랑 싸우다가 서로 죽이고 하다 보니 전 세계에서 살인사건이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중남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수치라고 하네요. 게다가 엘살바도르는 인구 대비 여성 살해 비율도 가장 높은, 여성들에게는 지옥 그 자체인 나라라고 하는데요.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의 대부분이 갱단에 의해 벌어지고 있었고, 갱단에 보복당하는 게 두려운 사람들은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경우가 많아 신고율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여성들은 매일매일 갱단의 위협 속에서 납치, 성폭행, 살인 등을 걱정하면서 살아간다고 하죠. 이 엘살바도르에는 낙태 금지법이 있기 때문에 만약 성폭행을 당해 임신하게 되었을 때 낙태를 하면 살인죄로 처벌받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네, 결국 엘살바도르 국민들에게 갱단은 공포의 상징이었고, 그런 놈들이 눈앞에서 칼 들고 협박하니 오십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갱단에 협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많은 인원이 갱단과 연관되어 있으니 안 그래도 부족한 군인과 경찰로 갱단을 제압하기에는 무리가 있었고, 바지 주머니에 총 한 자루씩은 생필품으로 챙기고 다니는 갱들을 상대하려면 좋은 장비들이 필요했죠. 때문에 부켈레 대통령은 군인과 경찰에게 좋은 장비를 쫙 뽑아주기 위해서 일억 구백만 달러, 한화 약 천사백억 원의 돈을 차입하는 계획을 의회에 제안합니다. 하지만 야당 의원들 입장에서 갱단과의 전쟁이 성공하게 되면 그렇지 않아도 평판이 안 좋은 자기들의 입지가 위태로워질 게 뻔하니까 일제히 반대에 들어갔죠. 이로 인해 부켈레의 생각과는 반대로 상황이 지지부진하게 흘러가게 되는데, 참다 못한 부켈레 대통령은 생각지도 못한 방법을 동원하네. 아니 국회에 무장한 군인과 경찰을 동원해서 의원들을 협박했다는 겁니다. 뭐 이런 모습을 보게 된 국제사회에서는 부켈레 대통령의 독재자라면서 비난에 들어갔지만, 국민들 입장에서는 나라가 워낙 개판에 살기 무서우니까 범죄자 때려잡으려는 모습이 아주 이뻐 죽겠던 거야. 그렇게 이천이십 년 부켈레 대통령의 지지율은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국민들의 열렬한 환호 속에서 시작된 갱단과의 전쟁은 결과도 진짜 파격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을 기준으로 엘살바도르의 교도소에 수감된 인원만 약 구만 명, 엘살바도르의 성인 인구인 사백삼십칠만 명의 약 이 퍼센트가 수감된 셈이었고, 엘살바도르 경찰청에서 공개한 살인사건 피해자도 이천십구 년 이천삼백구십팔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천백사십칠 명까지 줄어들었는데 이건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감소율이라고 하죠. 이렇게 부켈레 대통령은 남다른 성과를 보여주며 국민들의 지지를 얻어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남다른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그는 평소 행동에서도 평범함에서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었죠. 대통령 선거 당시에도 가죽 자켓을 입고 연설을 진행하기도 하고, 당선 후에도 공식 석상에 청바지에 모자를 뒤로 쓴 채로 나오는 힙스터 기질 뿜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전세계 정치인들이 모인 장소에서도 멈추지 않았죠. 유엔 총회 연단에 올라가서 셀카를 찍어 올리며 미친 존재감을 자랑했다고 하니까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까지 봐왔던 정치인들과는 다른 세상 힙한 사람이었지만 부켈레 대통령이 보여준 결과들이 하나같이 엄청난 것은 사실이었죠. 결국 이천이십일 년 총선거에서 부켈레 대통령이 속한 여당연합이 전체 여든네 석 중에서 삼분의 이 이상인 예순한 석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부켈레 대통령은 든든한 정치적 기반이라는 날개를 달게 되었고 안 그래도 거침없던 그는 더욱 빠꾸 없이 직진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그것은 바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인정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아니 초단위로 가치가 급변하는 게 비트코인인데 그걸 가지고 법정화폐로 쓴다고 하니 당연히 곳곳에서 우려를 표하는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는데요. 아니 이건 그냥 집문서도 아니고 나라 걸고 도박을 한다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니까. 그러다 보니 부켈레 대통령에게 열광하던 사람들도 이건 좀 싶었고 부켈레 대통령은 국민들의 반발에 부딪히게 됩니다. 센트럴 아메리칸 대학에서 천이백팔십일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는 육십칠 점 구 퍼센트가 비트코인이 법정화폐가 되는 것에 반대했다고 하죠. 또 한 달 뒤에는 사천 명 정도의 사람들이 거리로 몰려나와 반대 시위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정치적 기반이 든든해진 그를 막을 수는 없었죠. 부켈레 대통령은 국회를 무력으로 협박했을 때처럼 빠꾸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에스엔에스에 있는 자기소개글을 dictator, 즉 독재자라고 바꿔버립니다. 뭐 이십일 세기에 대통령이 자기를 대놓고 독재자라고 못 박아버리고 듣는 척도 안 하니 엘살바도르 국민들도 어쩔 수 없이 따라했다고 하죠. 그렇다면 여기서 들 수 있는 의문이 도대체 왜 굳이 반대를 무릅쓰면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지정한 것이냐 뭐 이런 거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주장에 따르면 해외 송금 수수료가 너무 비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엘살바도르에는 마땅히 발달한 산업이 없어 해외로 나가 일하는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 엘살바도르 전체 가구의 삼분의 일이 해외 거주자들에게 돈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죠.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해외에서 엘살바도르로 송금된 금액은 약 육십억 달러, 한화로 약 팔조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라고 하거든요. 이건 엘살바도르 지디피의 오분의 일에 가까운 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돈을 해외에서 벌어오며 생활하고 있지만 문제는 해외에서 엘살바도르로 송금하는 데 드는 수수료가 십 퍼센트 정도로 매우 높다는 거였죠. 뭐 이런 상황은 부켈레 대통령이 보기에 수수료가 너무 아깝고 은행에서 가만히 앉아서 돈 떼어가고 있으니 그 모습이 꼴 보기가 싫었던 겁니다. 그런데 송금할 때 수수료가 거의 안 드는 게 있네. 그러면 감소한 수수료만큼 엘살바도르 지디피는 올라가게 되니 부켈레 대통령 입장에서 비트코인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다는 거지. 실제로 비트코인의 평균 송금 수수료는 거래 금액에 상관없이 적게는 오십 센트, 많게는 이 달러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죠. 게다가 엘살바도르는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은행 계좌나 신용카드가 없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국민들이 현금만 쓰게 되었고 세금 추적이 잘 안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지정해 거래하게 되면 기록이 남게 되니 세금을 더 정확히 거둘 수 있다는 거였죠. 하지만 부켈레 대통령의 목적은 여기서 끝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부켈레 대통령은 비트코인으로 진짜 벼락부자 한번 되어보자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렇게 엘살바도르에 있는 화산에 구덩이를 파고 지열 에너지를 사용하는 비트코인 전문 채굴 시설을 세워버리기도 했습니다. 이건 뭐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하나의 산업으로 키우겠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인 거죠. 이후 부켈레 대통령은 채굴을 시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에스엔에스를 통해 당시 가치로 오백십사 달러, 한화로 약 육십팔만 원에 해당하는 비트코인을 채굴했다고 자랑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규모 채굴 시설까지 지을 정도로 대통령이 비트코인에 진심이다 보니 국가에서 매수한 비트코인의 수도 엄청났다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는 야수의 심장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비트코인을 매수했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구매한 비트코인의 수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을 기준으로 이천삼백팔십일 개나 된다고 하죠. 어? 비트코인이 이천삼백팔십일 개? 그 정도면 얼마나 많은 건데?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많으실 텐데요. 엘살바도르가 보유한 비트코인의 가치만 약 오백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것만 보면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한 것만 같지만 엘살바도르는 지금 비트코인 때문에 디폴트를 선언하기 직전이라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최근 에프티엑스가 파산을 선언해버리는 일이 발생했기 때문이라고 하죠. 에프티엑스가 파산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며 신뢰성이 떨어지게 되었고 이로 인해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가격이 폭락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살 때 평균 매수 단가가 약 사만 오천 달러, 한화로 약 육천만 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비트코인 한 개의 가격은 약 일만 육천 달러, 한화로 약 이천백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다 보니 비트코인을 사는 데만 약 천사백억 원을 사용했지만 지금 손실액만 약 구백억 원에 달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이런 상황이면 그만 비트코인을 놓아줄 법도 하잖아요. 하지만 부켈레 대통령은 진짜로 비트코인에 눈이 멀어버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본 손해가 얼마인지는 생각도 안 하는 건지 에프티엑스 파산으로 인한 비트코인 떡락은 오히려 매수 기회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매일 비트코인을 하나씩 사겠다고 선언해버립니다. 게다가 비트코인은 에프티엑스와는 다르다면서 절대 망할 일이 없다고 확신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부켈레 대통령은 비트코인 때문에 채권까지 발행하는 기행을 저지르고 있죠. 이때 발행한 채권은 십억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삼천억 원에 달하는 규모였고 이 돈으로 코인 채굴 시설도 짓고 비트코인도 추가 매수하고 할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부켈레 대통령은 남들 눈치 안 보고 빠꾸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걸 보고 한편에서는 부켈레가 독재자의 면모를 드러내고 있다고 말하는 중이죠. 사실 부켈레가 어딘가 싸한 모습을 보여준 것은 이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부켈레는 이천이십일 년 총선에서 야당이 크게 승리하자 바로 요직에 있는 사람들을 갈아엎기 시작하기도 하거든요. 먼저 국회는 헌법재판부의 대법관 오 인과 이백삼십 명의 판사, 검찰총장을 해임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그 자리에 앉혔습니다. 이 말은 자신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높은 사람들을 싹 다 내 편으로 바꿨다는 거지. 이렇게 이것저것 꼬투리 잡으면서 내 의견에 반대할 사람들 싹 다 보내버리니까 부켈레 대통령이 보기에 이제 그냥 내 세상인 거야. 내 맘대로 해도 옆에서 그게 옳다면서 샤바샤바 해주고 있으니 부켈레 대통령도 이걸 좀 더 즐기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 구월 대법원은 단임제로 명시되어 있는 헌법을 고쳐서 부켈레 대통령이 재선에 도전할 수 있도록 바꿨습니다. 이후에는 내가 계속 대통령 해먹고 싶다고 대놓고 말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국민들이 보기에는 부자한테 빌붙어서 돈이나 탐내고 있는 욕심 많은 사람들이 정치하던 옛날보단 좀 망나하긴 해도 범죄율도 줄여주고 젊은 사람들도 신경 써주는 부켈레가 더 괜찮아 보였다고 하죠. 뭐 비트코인 때문에 지지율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도 아직도 절반 이상의 국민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하니까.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부켈레 대통령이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얻게 만든 범죄율 감소가 사실은 조작된 거라는 정황이 나타납니다. 아니 복역 중이던 갱단의 수괴를 대통령의 측근이 과테말라로 넘어가 풀어줬다는 거야. 아, 뭔가 한 건 제대로 잡았다 싶었던 법무부 장관은 이 사건에 대한 조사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부켈레 대통령의 민낯이 까발려지나 싶었지만 국회에서 법무부 장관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법무부 장관이고 나발이고 그냥 잘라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진짜로 부켈레 대통령에게 대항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과연 부켈레 대통령은 다른 사람 눈치 안 보는 힙스터인지 아니면 제멋대로 권력을 휘두르는 독재자인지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자, 그럼 젊고 힙한 사람이 대통령에 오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알게 되면서 오늘의 일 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일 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